어느 중학교에서 있었던 일이다. 안전교육을 가르치는 시간에 안전교육 비디오를 틀어주는데 선생님의 실수로 그만 19금 비디오를 틀고 말았다. 아이들은 마구 함성을 질렀다. 조용, 조용해. 집중해서 잘 봐. 그래도 아이들은 흥분하면서 마구 소리를 질러댔다. 그러나 자기가 비디오를 잘못 갖고 온 줄도 모른 채 비디오를 틀어놓고 졸고 있던 덜 떨어진 선생님이 하는 말. 이따가 비디오에 나온 거 시켜서 못하면 죽는다. 우리의 김 과장은 너무나 예쁘고 섹시한 신입 여사원을 꾀려고 날마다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신입 사원이 김 과장에게 다가와 말을 건네는 게 아닌가.
저기요, 과장님, 오늘 저녁에 시간 있으세요?
김 과장은 웬 떡이냐 하는 생각에 음흉하게 웃으며 말했다. 물론이지. 그러자 신임 여사원이 살짝 수줍게 웃으며 김 과장에게 속삭였다.
그럼 오늘 밤 9시에 엑스호텔 520호실로 오세요.
김 과장은 재빨리 나가서 사우나를 하고 머리까지 다시 다듬고서 약속 시간에 맞춰 호텔로 갔다. 방으로 들어가니 불이 꺼져 있어 온통 컴컴했는데 반대쪽에서 여사원의 애교 있는 목소리가 들렸다.
과장님, 준비되셨나요?
김 과장은 이 말을 듣자마자 허겁지겁 옷을 탈의하고 말했다. 준비 완료. 그러자 갑자기 방 안에 불이 켜지면서 회사의 직원들이 하는 말.
생일 축하합니다, 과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과장님.
한 아가씨가 낮술을 먹고 어지러워 공원 의자에 앉았다. 그리고는 주위에 아무도 없자 아가씨는 하이힐을 벗고 의자 위로 올라가 다리를 쭉 펴고 졸았다. 잠시 후 노숙자가 아가씨에게 어슬렁거리며 다가오더니 말을 걸었다. 이봐, 아가씨. 나하고 연애할까? 깜짝 놀라 잠이 달아난 아가씨는 일어나서 노숙자를 째려보며 말했다.
어떻게 감히 그런 말을 저한테 할 수 있어요?
아가씨는 화가 나는지 목소리를 높여가며 계속 따졌다.
이봐요. 나는 당신 같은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싸구려 연애 상대가 아니에요.
그러자 노숙자는 시원하게 웃더니 아가씨에게 말했다.
그럴 마음도 없으면서 왜 내 침대에서 자고 있었던 거야?
만수는 오랜만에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하고 있었다. 한참 씻고 있는데 동네 잔디 깎는 일을 하는 칠수라는 녀석이 나타났다. 옆에서 씻고 있는 만수는 칠수의 그것을 보게 되는데 너무나도 커서 만수의 눈에는 그것밖에 보이지 않았다. 어이 칠수, 좀 사적인 질문이네만 자네 거기는 왜 그렇게 크지?
이거요? 간단하죠. 전 자기 전에 이놈을 침대에 3번 내리치거든요.
그래? 응? 생각보다 간단하군. 새로운 사실을 알아낸 만수는 얼른 써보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 마침내 저녁이 되어 만수는 샤워를 마치고 아내가 자고 있는 침대로 당당하게 걸어갔다. 그리고는 배운 대로 자기의 거기를 침대 기둥에 세 번 내리쳤다. 그러자 잠에서 깨어난 아내가 잠결에 하는 말.
응, 칠수 왔어?
여자는 병원을 찾아가서 의사에게 처녀막 재생수술을 해달라고 했다. 의사는 수술은 50만 원이고 5만 원짜리 간이 처방도 있다고 했다. 여자는 조금 불안했지만 싸게 하길 원했기 때문에 5만 원을 지불했고 의사는 여자를 눕히고 잠시 무언가를 하더니 끝났다고 했다. 며칠 후 첫날 밤을 지낸 여자가 의사를 다시 찾아와서 말했다.
완벽한 첫날 밤이었어요. 처녀처럼 아프기도 했고 피도 났죠. 그런데 간이 처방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러자 의사가 대답했다. 아, 별거 아니에요. 털을 좀 묶어놨어요. 엄마가 외출을 하기 위해 화장한 후 옷을 이것저것 입어보고 있었다. 그걸 곁에서 보고 있던 7살짜리 아들이 속옷 차림에 엄마를 보며 말했다.
이야, 우리 엄마 죽이네.
그 말을 들은 엄마가 화를 내며 야단을 쳤다.
이 녀석이? 조그만 게 말투가 그게 뭐야?
이 광경을 지켜보던 9살짜리 아들이 동생에게 넌지시 말을 건넸다.
거봐, 임마. 임자 있는 여자는 건드리지 말랬잖아.
신체검사를 받으러 간 청년은 신체검사 불합격 판정을 받기 위해 시력을 속이기로 마음을 먹었다. 여자 시력 검사관이 가장 큰 글자를 가리키며 보이느냐고 물어도 청년은 계속 안 보인다며 오리발을 내밀었다. 화가 난 여자 검사관이 웃옷을 탈의하고 자기가 보이냐고 물었다. 그러나 꿋꿋한 우리의 청년은 이에 굴하지 않고 안 보인다고 딱 잡아떼며 말했다.
정말 안 보여요.
그러자 여자 검사관이 잔뜩 성난 표정을 지으며 남자에게 다가와서 하는 말.
안 보여? 그런데 이게 왜 서 있어?
어느 부부가 밤거리 불화로 다투다가 서로 다른 방을 쓰고 있었다. 어느 날 한밤중에 부인의 비명소리에 잠이 깬 남편이 아내의 방으로 달려가서 불을 켰다. 그러자 어떤 사내가 황급히 뒷문으로 도망가는 것이었다. 깜짝 놀란 아내는 당황스러운 얼굴로 남편에게 말했다.
두 번이나 당할 뻔했어요. 서로 각방을 써서 그래요.
이 말에 남편은 화가 잔뜩 치밀어 올라 큰 소리로 아내를 원망했다. 도대체 왜? 빨리 소리를 지르지 않고 가만히 당하고만 있었어? 그러자 아내는 얼굴을 붉히며 풀죽은 목소리로 말했다.
잠결에 당신인 줄 알았는데 그 사내가 한탕하더니 또 재탕하려고 하길래 당신이 아닌 줄 알았지 뭐예요.
어느 날 밤 일찍 잠든 애들을 보고 남편이 아내에게 말한다. 여보, 애들은 벌써 잠이 든 모양인데? 하고 남편이 운을 띄웠지만 아내는 남편을 달래면서 말한다.
오늘 밤은 참으세요. 내일 비가 안 오면 절에 불공 드리러 가야 돼서 몸을 정결히 해야 해요.
그리고 그날 새벽 조금 지나자 밖에서 비가 주룩주룩 내리기 시작했다. 그때 옆에서 자는 줄 알았던 어린 아들이 엄마에게 조용히 얘기한다.
엄마, 비 와요.